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러분. 자, 레드 이겨라, 레드 이겨라, 블루 이겨라, 블루 이겨라. 자, 넘어간다. 와, 엄청 빨라. 레드. 자, 다음 마지막이죠. 자, 마지막. 귀염둥이 송디미.
우리는 지금 다른 학과 체험하러 여기 어디지?
3중.
산중 지게차 체험하러 왔어요. 아, 참고로 오늘 학교 축제. <laughs> 네.
재밌답니다.
너네는 후진은 하지 마. 후진은 여기.
후진하면은
아, 여기서는 후진 한번 해야겠다.
여기서는 후진 한번 해야 돼. 맨 체육대.
보여줄게. 자, 이게 돌아갈 때 여기가 칠 수 있으니까 여기 주변에 있으면 안 돼.
이거를 총 4번.
자, 회전할 때는 항상 바가지가 덮여져 있는 상태로 회전을 해야 돼. 자, 그러면 한 명씩.
가야지.
10시 지났어.
어?
시간 지났어.
그래서 안 하는 거야?
어.
아, 그래? 해도 되지 않아?
저거 하면 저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가지고. 좀 오래 걸리지, 근데.
내가 못해서 오래 걸린 거지.
현수 아직 안 했어, 현수도.
그래서 저거 두 개 했어.
나도 두 개 했어.
어, 이거 하는 게 세 개야.
현수 저거 다 했어?
어.
뭐 잘하는데?
<laughs> 집중했어, 집중했어.
이게 진짜 재밌어. 저희는 지금
1부 학과 체험을 끝으로 이제 2부 학과 체험을 가고 있어요.
네, 저희는 지게차랑 굴삭기랑 이런 거 이거 등등 이걸 지금 했는데 저 <gasps> 진짜 개꿀재미예요.
포크레인. 진짜 재밌어요.
<laughs> 진짜 재밌고요.
약간 이거 하자고 하길 잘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거기 바로 가볼게요.
일단 달력 만들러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희는 원예과 학과 체험을 하고 있어요.
잠깐만 빠르게 할게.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짠.
안녕.
저희는 지금 심사위원이기 때문에 이번 공연 이렇게 점수판과 볼펜 가지고 대기 중입니다. 안녕.
그곳은 꿈꾸는 모두를 집어삼키는 무덤. 하루에도 몇 곳씩 발견되는 싸늘한 주검. 하늘 아래 가장 높게 솟은 새하얀 구멍 꼭대기에.
저희는 이제 집에 갑니다. 안녕.
집에 갈게요.
집에 가는데 3시간 걸려요. 안녕.